어, 아빠.
별일 없지?
별일은 뭐 아무 일도 없지.
아, 다른 게 아니고 그 조금 있으면 수능이잖아.
아, 벌써 그렇게 됐나?
그 채이 수능 잘 볼 수 있게 네가 좀 도와주라고.
아, 내가 뭘 도와줘.
간식도 좀 챙겨주고 그 공부 방해 안 되게 집에선 좀 조용히 하라고.
아, 뭘 또 조용히까지 하라 그래. 아, 그럴 거면 차라리 나가서 혼자 살게 나. 야, 아, 진짜. 어, 야! 쟤 내가 안 보이나? 야, 너 나 안 보이냐?
보이는데?
근데 불렀는데 그냥 지나가.
어쩌라고.
됐고, 그 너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공부는 잘 돼가냐?
뭔 상관?
아니, 아빠한테 연락 와서 너 좀 신경 써주라 그러길래 물어보는 거야.
어쩌라고.
그 혹시나 공부하시다가요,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라고요. 아, 진짜 씨.
신경 꺼주는 게 도와주는 건데?
나 편두통이 갑자기 생기지. 아, 머리 아파.
하시는 분이 누군지 데이트를 못 해봤었었잖아.
야,
어?
그래서 얘기하고
쥐 먹었냐?
갑자기 왜?
근데 이제 무슨 되게
핸드폰 소리 좀 줄여.
핸드폰?
좀
아, 미안.
제작진
됐지.
더.
더?
내가 되게 1순위라고 얘기는 하는데.
됐어? 소리가 안 들리는데 입모양으로 봐야 되는 거야? 어깨 아프냐?
뭔 상관?
아니, 많이 아프면 병원 가라고.
그 정도는 아니야.
잠깐만 있어봐.
그게 뭐냐?
야, 대박.
됐거든?
아, 대박. 어깨 아프다 그랬지? 야, 시원하지? 야, 동생이 아프다고 이런 거 해주는 오빠가 어딨냐? 어?
어쩌라고.
야, 강도는 괜찮아? 안 아파?
뭔 상관?
아, 해줘도 난리야.
내 맘인데?
야, 갖고 있다가 어디 또 아프면 이걸로 마사지해. 나 그리고 지금 편의점 갈 건데 뭐 사다 줘?
아이스크림.
어떤 거?
도둑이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.
아, 또 시작이네. 뭔데 그게?
보석바.
진짜 정보석도 안 웃겠다 진짜. 아,
아니다. 다른 거 먹을래?
뭐?
도둑이 제일 싫어하는 아이스크림.
그건 뭔데?
누가 봐.
누가 볼까 무섭다. 누가 봐면 돼?
응.
알았어. 아. 자, 도둑이 제일 싫어하는 아이스크림. 아, 그리고 떡볶이도 사왔으니까 이따 배고프면 먹어.
야, 다 녹았는데?
응? 아, 그래? 어? 떡볶이 위에다 놔보다 녹았나 보다. 아니, 그냥 먹어. 어우.
야, 입 벌리고 뭐하냐?
어? 어?
한 입만.
뭐래?
너 어디 아프냐?
아니, 그냥 좀.
오늘 그만하고 쉬어.
아직 할 거 남았어.
너 그러다 큰일 난다.
뭔 상관?
아, 그래. 뭐, 뭔 상관이냐, 내가. 흑백 요리사 하나 봐야겠다. 비비. 응? 아, 깜빡 잠들었네. 아, 지금 몇 시야? 얘 밥 안 먹나? 야, 밥 안 먹어? 야! 나갔나? 야! 야, 너 뭐야? 야, 야, 너 괜찮아? 뭐야, 너 왜 이렇게 뜨거워?
몰라.
아, 집에 해열제 있나? 어, 일어났어? 좀 괜찮아?
뭐.
아, 안 그래도 지금 밥 먹으라고 깨우려고 그랬었는데. 이거 갈비탕이거든? 몸 안 좋을 때 이런 거 한 그릇씩 먹어줘야 돼.
고마워.
뭐라고?
아니야.
얼른 앉아. 아우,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져? 이거 포장을 어떻게 해놓은 거야? 이거 먹으라고 해놓은 거야? 뭐야?
신경 꺼는, 아니, <laughs>
신경 꺼라.
신경 꺼주는 게 도와주는 건데.
안 가? <laughs> 다시 해야 돼.
다시.
신경 꺼주는 게 도와주는 거야.